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또 우리 혜화신당 혜화 선생님께서 또 범띠 8, 9월의 운세에 대해서 좋은 말씀 주신다고 해서 선생님 찾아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의 혜화신당 혜화입니다. 네, 2022년도 8, 9월 범띠 되시는 분들 25살, 37살, 49살, 61살, 73살 되시는 분들 8월, 9월 이렇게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전체적인 운세이시기 때문에요. 어느 한 분에 딱 맞춰서가 아니라 전체 총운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뭐 나한테 안 맞다 하더라도 이거 틀렸어, 저거 맞았어 이런 거보다는 그냥 요거 조심하면 되겠다, 요거는 하면 안 되겠다, 요 정도로 그냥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25살 되시는 범띠분들, 요분들 같은 경우는 직장에서의 문제가 조금 있으신 걸로 보이시는데요. 요것 또한 나를 한 단계 낮춰서 바라보시면 직장 내에서의 이제 문제는 없으실 걸로 보이시는데, 연애로 인해서 문제가 되시는 걸로 보이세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조심하시면 괜찮으실 걸로 보이시고요. 그리고 요 25살 되시는 분들이 돈은 언제 벌어요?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으신데 금전은 조금 더 기다리셔야 돼요. 기다리시면 나는 뭐 돈이 안 쌓여서 이게 문제되는데요. 이제 이런 소리 없이 그러니까 저절로 통장에 차곡차곡 쌓이는 운이 이제 들어오실 거기 때문에 직장 내에서의 성실하게 일하시면 금전 또한 문제가 안 되실 걸로 보이시고 연애 또한 문제가 안 되실 걸로 보이십니다. 그리고 건강은요. 요분들 나이대는 어르신들이 <laughs> 뭐 돌을 씹어도 뭐 괜찮을 정도의 나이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건강은 문제가 없으신 걸로 보이시고 특히 술 많이 드시는 분들 조금 위 관련해서 문제 되시는 걸로 보이시는데 그 부분만 주의하시면 괜찮으실 걸로 보이세요. 37살 되시는 범띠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운이 조금 이렇게 꽉 찬 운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뭐 내가 운이 꽉 찼다라고 또 혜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왜 저는 되는 일이 한 개도 없이 재수가 없는데 운이 찼어요 이렇게 하고 욕하지 마시고 <laughs> 이건 전체적인 운이기 때문에 아, 요런 부분은 맞는 부분도 있고 요런 부분은 이제 총괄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제 자세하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37 되시는 분들은 이제 기존에 상반기 때는 이제 내려가는 내리막길을 타셨다라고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이제 하반기에 들어서는 오르막길을 오르는 길로 보이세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안 되셨던 일이라든지 아니면 아프셔서 이제 건강에 문제가 있으셨던 분들, 이런 것 또한 다 회복, 건강이 안 좋아하셨던 분들은 이제 회복 단계로 보이시고요. 금전으로 인해서 문제가 되셨던 분들은 이제 금전에 융통이 된다든지 아니면 뭐 생각지도 않았는데 뭐 부모님들이 갑자기 돈을 뭐 해주신다든지 아니면 친구로 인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 있으시기 때문에 힘내셔서 조금 현명하게 처리하시면 괜찮으실 걸로 보이세요. 그리고 49살 되시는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그래도 내가 뭐 좋다 안 좋다 이런 말이 없으시고 그냥 무난하게 지나가신 걸로 보이세요. 근데 7, 8월, 8, 9월 돼서는 조금 힘들어 보이세요. 금전적으로 이제 기존에 안정적으로 가셨던 분들은 이제 잠깐 지나가시는 시간이시겠지만 그렇지 않고 금전으로 조금 힘들으셨던 분들은 8, 9월은 조금 더 힘들어 보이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하셔서 계획을 잡으셔서 가시면 문제가 없으실 걸로 보이시고요. 그리고 가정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가정 내에서 조금 이렇게 시끄러운 게 조금 보이시긴 하는데 그것 또한 현명하게 처리하시면 별 문제 없이 지나가실 걸로 보이세요. 그러시고 지금 49살 되시는 분들 장 관련해서 조금 있으신 걸로 보이시는데요. 그 부분만 조심하신다라고 하면 괜찮으실 걸로 보이시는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장에 관련해서 한 번쯤은 검사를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금전도 내가 건강할 때 지킬 수 있는 거고 건강해야지 또 금전을 벌으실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장에 관련돼서 기존에 조금 안 좋으셨던 분들 미루지 마시고 조금 서두르셔서 한번 검진 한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61살 되시는 범띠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좀 연세도 있으시고 그러셔서 안정적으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왜 손주로 인해서 손주 봐주시고 계신 분들 특히 좋은 일 하시고 힘들게 내 허리 아파가며 다리 아파가며 알뜰살뜰히 그냥 손주 키워놨더니 억울한 소리 듣겠다 이런 달로 보이세요.
그러시더라도 어머님, 아버님들 힘내시고 참고로 하셔서 그냥 애초에 아닌 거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별 문제가 없으신 걸로 보이시고요. 그러시고 이제는 조금 더 손주에 매달리시기보다는 나를 위해서 시간을 보내시면 그래도 2022년도 한 해는 그냥 알뜰살뜰하게 그냥 가실 수 있는 걸로 보이세요. 그리고 지금 혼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여자친구가 생긴다든지 남자친구가 생긴다든지 우연찮게 그래서 좀 필요로 하다 하시는 분들은 공원에 <laughs> 자주 나가세요. 나가셔서 커피 한 잔이라도 들고 가셔서 앉아 계시면 또 어떻게 또 알겠어요. 또 <laughs> 커피 한 맞고 또 오실지 모르시니까 그러니까 힘내셔서 그냥 손주, 손녀들 보시느라고 고생하지 마시고 나를 위한 시간으로 이렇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73살 되시는 범띠분들, 왜 <laughs> 웃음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요. 어머님, 아버님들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왜 이렇게 좋은 일이 있으신데 좋은 일에 왜 못 받으시는지 모르겠어요. 여자친구도 만드시고 남자친구들도 만드시고, 그래서 요새 어머님, 아버님들 조금 세련되신 분들은 콜라텍 많이 가시잖아요. 콜라텍에 그냥 콜라 들고 가시 마시고 그냥 커피를 <laughs> 가지고 가신다든지 하시면 그래도 또 우울했던 것 또 이렇게 음악 들으시면서 또 힐링하실 수 있는 걸로 보이시고요. 그리고 콜라텍이 아니시더라도 공원에 자주 나가시면 친구분들도 만나실 수 있으시고 그러시는 게 정신 건강에 좀 좋으신 걸로 보이십니다. 그리고 위하고 73살 되시는 분들 위하고 지금 혈압이 안 좋으신 걸로 보이시는데요. 그 부분만 주의하시면 괜찮으실 걸로 보이세요. 그래서 미리미리 일 터지시기 전에 미리미리 검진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가시면 7, 8, 9월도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실 걸로 보이십니다.
네, 선생님 오늘 이렇게 범띠 분들에 대해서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또 다음 시간에 우리 선생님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